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누리PD입니다. 자, 현재 여권의 상태 결코 이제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희망이 사실 그렇게 크게 보이지 않는데요. 이대로 가면은 사실 미래가 밝지 않다라고 할 수밖에 없겠죠. 전체적으로 이런저런 주문이 많이 들어가는 상황인데 국민의힘 내부에서도 큰 변화가 지금 일고 있습니다. 그동안 용산과 국민의힘의 관계, 용산의 절대 우위였었죠. 그런데 이것이 지금 어느 정도 균형을 이루려고 하는 진통을 겪고 있습니다. 소위 말해서 축이 어디냐라는 건데, 지금까지 이제 지속적으로 용산이 핵이면서 축이었었죠. 그런데 적어도 지금은 뭐 핵은 아직 용산일지라도 실질적으로 기능적으로는 국민의힘이 전면에 서야 되는 것이 아니냐, 피벗 플레이를 할 수 있게끔 한동훈 대표에게 힘을 실어주자, 이런 목소리도 지금 많고, 그래서 국민의힘 안에서도요 드디어 이제 입을 열기 시작했다. 지금까지는 용산의 눈치를 보면서 말을 하지 않던 사람들도 이제 입을 슬슬 열고 있는데요. 조선일보가 지금 각을 잡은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는요, 조선일보, 중앙일보, 동아일보 그 연장선에서 이제 그들 종편들까지 포함해서요. 그동안은 다소 중립적이었다가 동아일보하고 중앙일보가 일찌감치 윤석열 대통령을 비판하는 쪽으로 돌아선 것 같아요. 이대로 가면은 여권 혹은 보수의 미래가 밝지 않다라고 보고 일단 소위 이제 회초리를 이제 들었다라고 생각되고요. 조선은 끝까지 이제 그걸 하지 않다가 근자에 와가지고 드디어 몇몇 유명 칼럼니스트들 사설 이런 것을 통해서 윤석열 정부를 공격하기 시작했습니다. 공격이라기보다는 비판적 지지 입장에서 어떤 권고를 한다, 충고를 한다라고 볼 수 있겠죠. 자, 중대한 분수령입니다. 역대 대통령들은 대체로 조중동, 특히 조선일보가 권고하면 그대로 받아들였거든요. 근데 윤석열 대통령은 어떨는지 한번 지켜볼까요? 여기에 만일에 맞서면은 거부하거나 다른 길로 가게 되면은 힘든 상황이 아마 펼쳐질 겁니다. 파국이 기다리고 있다. 박근혜 대통령도 일찌감치 조중동과 좋은 관계를 맺었더라면은 탄핵 안 당했어요, 사실은. 결국 그들이 만든 거죠. 작품은 그 TV조선, 조선, 그리고 채널A, 동아, JTBC, 중앙 요 6개 언론사 따지고 보면 뭐 3개죠. 조중동이 되겠죠. 이들의 작품이죠. 그들이 만들어 놓은 거대한 프레임 안에 정치권이 빨려 들어갔고 저쪽 좌파 언론들까지도 가세했던 거죠. 그래서 엄청난 카드라 선동이 일어났던 건데, 그 정도로 언론들이 작심하고 뭔가를 이렇게 때리기 시작하면요, 어마어마한 위력이 있습니다. 그래서요, 요즘은 총칼로 싸우는 시대가 아니고 정치권이 뭐 쿠데타가 일어나는 시대도 아니고 뭐 혁명이 일어나는 시대도 아니기 때문에 여론 형성에 가장 막강한 힘을 갖고 있는 것은 주요 미디어입니다. 주요 미디어. 그리고 과거에 네이버 같은 이런 거대 포탈이 직접 편집을 했을 때 시사 뉴스, 정치 뉴스 이런 것을 직접 편집했을 때는 네이버가 최고 언론이었죠. 네이버 이기는 데가 없었어요. 근데 그게 워낙 문제가 심하니까 네이버가 이제 자체적으로 편집을 하지 않고 있죠. AI에 의해서 알고리즘으로 이렇게 짝짝짝 이렇게 배열하는 식인데요. 다소 이제 중립적이다 볼 수 있지만 여전히 아직도 갈 길이 멀죠. 자, 국민의힘이 지금 어떤 상황이냐. 조선일보가 최근에 와서 이런 기사를 본격적으로 색깔을 드러내기 시작했다. 이대로 가게 되면 결국은 어떤 선택을 할 것이다 라고 생각이 되고요. 윤석열 정부에 대해서, 윤석열 대통령의 행태에 대해서, 스타일에 대해서 비판을 하는 그런 목소리가 지금 높은데요. 그래서 윤 대통령만을 지지하는 그런 그룹도 있거든요. 인터넷 커뮤니티에 가보면은 그들도 조선일보에 대해서도 아주 뭐 적개심을 갖기 시작하더라고요. 이거는 조선일보 니들은 보수가 아니야, 이런 식인데 여러 각도와 여러 시선이 있을 겁니다. 자, 그렇지만 여기서 어떤 답을 찾아야 되는 거죠. 자, 이거 보면요. 뉴스입니다. 요거는 어떻게 보면 이게 이제 논평이라든가 칼럼이 아니고 사설이 아니고 뉴스인데도요. 사설에 들어가면 더 날카로운 어떤 지적들이 많습니다. 뭐 심지어는 정권 붕괴론까지도 조선일보에서 벌써 거론하기 시작했다. 이렇게 이제 보면은요. 막다른 골목에 지금 들어가 있다. 벼랑 끝에 매달렸다. 이런 것을 이해를 해야 됩니다. 인정하지 않으면 새로운 변화, 새로운 어떤 전술, 새로운 전략이 수립되지 않습니다. 무조건 지금 잘하고 있어. 오케이. 이런 식이면 글쎄 답을 못 찾는 거죠. 그냥 이대로 그냥 계속 늪에 빠졌는데도 늪에 빠진 줄도 모르고 있는 거죠. 계속해서 지금 내려가고 있습니다. 밑으로. 자, 여기서 내려갈 때 몸만 내려가는 것이 아니고요. 지지율까지 같이 내려가잖아요. 끝없이 추락하는 여당 지지율, 대통령, 그리고 당, 그리고 또 차기 주자 전부 다 그렇습니다. 자, 맹탕 만찬의 위기감 더 커졌다. 여권 안팎 우려 목소리 들어보니, 자, 여기서 다른 건 제가 일단 빼고요. 요걸 좀 보겠습니다. 자, 윤석열 한동훈 만찬 이후 여권에서 나오는 위기론. 자, 예전에 없던 목소리가 지금 터지기 시작했다. 조경태 의원, 10월 재보궐선거도 위험하다. 사실 이건 누가 봐도 다 위험하다라고 볼 수밖에 없어요. 지금은 기초 환경이 모든 게 여당에게 불리해요. 가장 중요한 대통령 지지율도 좋지 않고 차기 주자 지지율도 그닥, 당 지지율도 그닥 이렇습니다. 당 지지율이 어느 정도 이렇게 민주당하고 비슷하게 나오는 것도 일부 있었죠. 그런데 그때 조국혁신당 지지율을 보라니까요. 그 지지율이 10% 넘어, 조국혁신당이. 그러니까 민주당하고 조국혁신당 합쳐버리면 압도적으로 지금 이기고 있는 거야, 민주당이.
권영세 의원, 대통령 당대표 독대 필요. 김건희 여사 적당한 시기에 사과해야. 와, 드디어 친윤 핵심 중에 한 명이었었죠. 이 사람도 원래는. 윤핵관으로는 불리지 않았지만 어쨌거나 선대본부장을 맡았었죠. 윤석열 대통령을 만든 1등 공신 중에 1등 공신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이 권영세 의원 입에서도 벌써 한동훈 대표와 윤 대통령 간에 독대가 필요하다. 김건희 여사 적당한 시기에 사과를 해야 된다. 조경태 의원이 원래는 더 센 발언을 계속해 왔죠. 그런데도 여기서는요, 조금 애들로 말했네요. 재보궐선거 위험하다. 정부 여당 한 몸이다. 이것을 명확히 해야 된다. 지금은 완전히 지금 서로서로 제갈길 가는 것 같다. 자, 윤상현 의원, 윤한 측근부터 갈등 증폭하는 발언을 자제하라. 센 발언들이 막 나오죠. 요즘 말이죠. 저쪽 그 용산 대통령실에서는 한동훈 대표 보고 정말 야비하고 교활하다 이런 말까지 나왔잖아요. <laughs> 한동훈 대표 이미지에 맞는 말인지는 모르겠지만 교활하다. 정말 그릇이 작다. 소인배다. 뭐 이런 말이 나오더라고요. 거기서. 자, 그런가 하면은 이쪽은 한동훈 측근들은요. 이제 이대로 가게 되면은 그 국회에 표결할 때 반드시 그 용산의 뜻대로 움직일 가능성이 없다. 대이변이 일어난다. 그러니까 이탈표가 일어난다. 그러면서 이제 대통령의 거부권이 무력화될 것이다. 이런 어떤 충격적인 발언까지 하고 있죠. 이거는 서로 간에 가장 건들면 안 되는 것까지 지금 건들고 있는 거죠. 예, 그런 상황인데 그 발언을 주로 한 것은 측근들이죠. 측근들. 측근들 발언부터 자제하라. 일단 말을 하지 않는 게 제일 좋아요. 이럴 경우에 어느 한쪽을 압도적으로 이길 수 있는 힘이 없잖아요. 양쪽 다 제가 볼 땐 힘이 없어. 약해. 용산도 약해요. 힘이 없어요 지금. 왜냐하면 총선에서 그렇게 압도적으로 대패해버렸기 때문에 뭐 그거는 뭐 누가 보더라도 이거는 뭐 레임덕이다 이렇게 이제 볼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언론도 그렇고 뭐 주변 환경도 그렇고 여의도 전체가 윤석열 대통령을 힘 빠진 대통령으로 보는 거예요. 거기다 당도 지금 약간 뭐 정상이 아니잖아요. 뒤죽박죽 되어 있고 지금 중구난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권 전체가 하나의 그 몸통으로서 시너지를 못 내고 있는 거죠. 거기에 대해서 윤상현 의원 같은 이런 말도 당연히 필요하고요. 자, 조배숙 의원, 김건희 여사 문제 늦긴 했지만 사과로 풀어야 한다. 사과하라. 야, 이것 정말 대단한 발언들입니다. 자, 권성동 의원, 윤한 인간관계 신뢰 복원부터 해야 된다. 글쎄, 이게 사실은 제일 중요하겠죠. 이게 깨진 것이 이제 근본 원인일 텐데, 이제 그것도 서로 간에 이제 보는 시각이 달라서 그렇죠. 국민의 눈높이, 그리고 정권은 정권 나름의 어떤 입장이 있을 텐데요. 자, 안철수 의원, 수도권 위기론 전국으로 확산 중에 있다. 이거는 뭐, 당연한 이야기고요. 오세훈 서울시장, 윤한 참모부터 소통하고 참모들끼리 서로 잘 지내야 된다.
윤한 만남도 정례화하라. 자, 오세훈 시장이 한동훈 대표의 경쟁자인데 이렇게 이제 발언을 해주니까요. 보기 좋네요. 어쨌거나. 자, 이런 식입니다. 자, 이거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들이 나왔고요. 여기 이제 여기 댓글을 한번 보세요. 여기 댓글 다는 사람들은 전통 지지층 아닙니까? 여기도 보면은 윤석열 한동훈에 있어서 윤석열 대통령 지지하는 목소리보다는 한동훈 지지하는 목소리가 조금 더 커요. 제가 오랫동안 살펴봤는데 이게 조금 바뀌었더라고요. 이렇게. 그래서 처음에는 한 몸으로 이해하고 같이 이렇게 지지하다가 이렇게 분화가 되면서 상당히 이제 이들도 좀 쉽지 않은 선택을 했을 텐데 윤석열 대통령이 너무 완강하다, 완고하다 이런 입장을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 보면 대부분 그런 댓글이에요. MBS 윤석열 긍정평가 25%는 취임 이래 최저. MBS 기준으로 최저라는 거죠. 국민의힘은 3주 전 대비 1% 반등. 이렇게 보면 용산은 못하고 국민의힘은 잘한다고 볼 수 있지만 다른 여론조사는 또 안 그래요. 윤석열 대통령은 다소 약간 올랐다고 하면은 국민의힘은 또 떨어진 게 있고 이래서 이 하나만 보고는 말하기 어렵습니다. 자, 윤석열 대통령은 김건희 문제 해결하지 않으면 앞으로 쭉 나락이다. 채상병 김건희 특검을 찬성하는 보수 지지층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으니 국민의힘 재의결 때 이러한 국민 여론을 반영하길 바란다. 지금 용산이 가장 이렇게 껄끄러워하는 것이 바로 이 이제 재의결 시 국회에서 표결할 때 이탈하면 어떨까 이런 거죠. 이 의석이 몇 안 되기 때문에 몇 명만 이탈해버려도 그냥 게임 아웃이에요. 그래서 더 세게 못 나가는 거죠. 용산도 더 세게 나가고 싶지만 못 나가는 물리적인 한계가 있는 거죠. 이렇게. 조경태 정도 빼놓고는 윤석열한테 쓴소리도 못하던 것들이 이제 와서 위기를 느끼기는 하나 봄. 윤석열한테 정신 차리라고 국민의힘은 더 크게 말해야 한다. 윤석열 김건희가 문제인 거 모두가 알지 않는가? 국민의힘은 대통령보다 지지율이 높은데 제목이 잘못된 거 아닌가? 윤석열과 그 주변의 간신들만 바뀌면 된다. 간신들한테 양비론을 쓸 기회를 준 조선도 이제 그만해라. 근데 지금 국민의힘은요, 지금 구심점을 좀 만들지 못했어요. 그래서 핵을 일단 용산으로 두더라도 그 역할, 그 피벗 플레이 자체는 한동훈 대표가 할 수 있게끔 허용해라라는 목소리도 만만치 않게 있습니다. 제가 볼 때는 조선은 이미 그 라인에 썼어요. 그 노선을 선택한 것 같습니다. 한번 기회를 주는 거죠. 한동훈 대표에게 기회를 주는 거라고. 이건 근데 이 기회는 말이죠. 계속 주는 기회가 아니에요. 한동훈 대표가 잘해야 됩니다. 잘하면 계속 밀어줄 것이고 뭔가 이렇게 지지율이 움직이지 않으면은 그런데도 시큰둥하고 국민들이 반응이 좋지 않으면 이 조선일보, 중앙일보, 동아일보 이런 곳은요. 반드시 선수를 교체시킵니다. 바꾼다니까요. 바꾸면 그 사람 쪽으로 몰리게 돼 있어요. 그래서 조중동을 유심히 살펴봐야 됩니다.
지금까지 계속 그랬어요. 모든 선택은 이 보수 쪽에 유력 정치인 선택은 조중동이 다 했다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지금 유튜브가 아무리 뭐 이렇게 성행하고 있다 그래도 이 제한적입니다. 영향력은. 사실 이제 이런 말해서 죄송합니다만 게임 안 돼요. 이들하고는. 이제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들의 이런 어떤 논조, 그리고 방향 이런 것을 예의주시해야 된다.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는 경고를 지금 때리고 있고 한동훈 대표에게는 마지막 기회를 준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 마지막 기회인데요. 이번 10월 재보궐선거도 하나의 그 중대한 어떤 변곡점이 될 겁니다. 그리고 한동훈 대표는 지금 딴 거 없습니다. 지금 용산하고 지금 대결할 시간 없고 그냥 부산으로 내려가서 거기서 검증해서 이겨야 됩니다. 거기서 져버리면은 그 후는 글쎄요. 그냥 소수 팬들만 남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진짜로. 위드후니 같은 그런 사람들만 남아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지율이 순식간에 이상하게 된다. 자, 여기 대댓글을 보면요. 조선 독자들에게 내가 장담컨대 조만간 결정될 모 통신사 신임 사장에 최 씨가 임명되면 윤석열이 아직은 대통령인 것이고 황 씨가 임명되면 김건희가 대통령인 것이다. 이거는 성지가 된다. <laughs> 이런 것도 있고. 자, 김건희 문제가 별것 아니라고 하는데 정말 큰일 날 소리다. 지금 용산에서는 김건희가 대통령이요 왕이다. 윤석열은 개껍데기에 불과하다. 대통령 비서실조차도 김건희에 대한 이야기는 금기사항이 될 정도로 상황이 되었다. 심지어 각종 요직 인사와 관련해서 김건희 라인이 픽한 인물과 윤석열이 픽한 인물을 두고 서로 다툼 중이다. 국민이 보기에 이상한 일이 벌어지면 그건 모두 김건희가 관여되어 있다고 보면 된다. 너무나 심각한 국정농단인데 후일 그 뒷감당은 결국 윤 부부의 몫이 될 뿐이다. 저 여자 하나로 인해 나라 전체가 무너지고 있다. 보수 우파 국민이 각성하고 엄하게 대처해야 된다. 절대절명의 위기다. 한동훈 물러나지 않으면 국민의힘은 첫날 만날 시끄럽다. 빨리 스스로 결단 내리고 정치하지 마라. 한동훈이 아니라도 당대표 할 사람 천지빛깔이다. 한동훈 사퇴론 이것도 지금 상당히 목소리가 있더라고요. 이것도. 자, 아래 참 고생한다. 뭐 등등 하면서 계속해서 정부 여당에 대해서 특히 이제 용산에 대해서 어떤 목소리를 내고 있는 거죠. 자, 이런 걸 보더라도 지금 국민의힘이 용산이 이걸 여권 전체가 보수 전체가 심각한 위기라는 것을 우리가 지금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심각한 위기를 다 공유하게 되면 해답은 있어요. 위기가 아니다. 뭐 이것도 답이고 저것도 답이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서요. 이게 4분 5일 돼버리면은 답을 못 찾습니다. 위기의식을 진짜로 느끼면은 답이 나와요. 거기서 이기는 카드가 나오는데 그전에는 계속해서 이런 진통을 겪겠죠. 자, 여권 어떻게 될 것인가. 이번 10월 재보궐선거가 한 분수령이 되고요. 그리고 의대 정원이 어떤 식으로 결론이 나느냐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김건희 여사 건도 물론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용산이 탁 털고 김건희 여사에 대해서 사과하고, 그리고 두 사람 중에 하나의 특검은 받아들이고, 뭐 이렇게 해버리면은 뭐 순식간에 분위기가 바뀔 수 있다라고 이제 생각하는 사람들도 많을 텐데, 그러나 제가 볼 때 용산은 요지부동입니다. 쉽지 않고요. 한동훈 대표와 독대 같은 것도 그게 뭐 그렇게 어렵나 싶은데 그것도 쉽게 쉽사리 이제 이렇게 될 것 같지 않습니다. 그런 속에서 이번 10월 재보궐선거에서 이겨야 되는 숙제를 안고 있죠. 자, 누리 PD 김준희였습니다.